시원한 마사지와 편안한 휴식을 동시에 즐길 수 있는 코웨이 BEREX 척추베드 코스 안마 모드에 대해 알려드릴게요. 코웨이 BEREX 척추베드 코스 안마에는 20가지 코스, 안마 코스를 빠르게 선택하여 사용할 수 있습니다. 코스 안마에 원하는 코스를 선택하시면 안마볼이 아래로 이동하며 신체를 스캔합니다.
신체 스캔을 시작합니다. 경추 상단을 안마볼 위에 맞추어 누워주세요.
정확한 스캔을 위해 바르게 누워주세요. 신체 스캔 완료 후 안마가 시작되는데 즉시 안마를 원하실 경우 신체 스캔 중 확인 버튼을 3초 이상 눌러주시면 스캔을 멈추고 즉시 안마를 시작합니다.
등, 허리 코스를 시작합니다.
코스 안마는 설정된 시간만큼 진행되며 연속으로 1시간이 지나면 자동으로 종료됩니다. 안마가 종료되면 안마볼은 제자리로 돌아오며 대기 상태로 돌아갑니다. 추천 코스는 기본 테마의 안마 코스인 에너지, 스페셜, 릴렉스, 척추 집중, 웨이브, 혈자리 중 랜덤으로 4개의 코스가 추천됩니다. 그날의 컨디션에 맞는 안마를 받아보세요.
릴렉스 코스를 시작합니다.
대기 화면에서 자동 안마를 선택했을 때 나오는 모드를 설정할 수 있습니다. 제품 처음 사용 시에는 간편 모드를 사용하실 수 있도록 간편 모드가 켜짐 상태로 동작되며 설정, 간편 모드 꺼짐을 선택하시면 추천 모드를 사용하실 수 있습니다.